예, 안녕하십니까. 동일공업고등학교 진로 설명을 어, 온라인으로 이렇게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지금 이제 각 학교에서 어, 동일공업고등학교를 많이 궁금해 하셔가지고 그 저희가 어, 교감 선생님하고 이제 교무부장 선생님하고 교무 뭐 이제 담당하신 선생님들이 나가서 진로 설명을 하고 왔는데 어, 지금 안 나간 학교들도 있고요. 그래서 학부모들도 학부모님들께서도 궁금해 하시고 그래서 이렇게 우리 학교의 진로에 대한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입시 설명은 이제 전에 영상을 통해서 말씀을 이제 드렸고요. 자, 이런 순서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학교의 전경입니다. 운동장이 인조 잔디로 잘 깔려져 있고요. 올해부터 그 체육관, 여기 끝에 보시면 농구장이 있는 부분이 체육관으로 변경될 예정입니다. 어, 학년별로 학과가 이제 학과별로 학년별로 이제 두 개의 학급이 있고요. 또 총 다섯 개의 학과가 있습니다. 어, 줄여서 이제 우리가 부르는데 전자과, 그 다음에 컴퓨터과, 그 다음에 지형과. 지형과는 이제 건축토목하는 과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공조과. 요 공조과 같은 경우는 음, 기계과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용접이라든지 배관, 그 다음에 뭐 운수온돌 이런 것들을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자동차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내년도에는 지금 콘텐츠 창작과 한 학급이 증설이 됩니다. 그래서 어, 공조 시스템 제어과가 에너지 시스템과로 변경이 되고요. 그 다음에 지형공간 디자인과가 이제 두 반이 있었는데 한 반이 축소가 되고 그 콘텐츠 창작과가 한 학급이 증설이 됩니다. 이제 올해는 아니고요. 내년도 중학교, 지금 현재 중학교 이 학년이 해당이 되겠죠. 그리고 이제 특별한 이제 부서들이 있습니다. 그 모든 이제 고등학교에 있는 기본적인 부서는 이제 교무부, 학생부, 연구부 이런 기본적인 부서들이 있는데요. 그런 부서들 말고 어, 특별한 부서들이 있는데요. 뭐 대외협력부 같은 경우는 학생들 취업이나 현장 실습을 전담해서 맡는 그런 부서고요. 어, 각각의 이제 부서별로 선생님들이 한 다섯 분에서 여섯 분씩 계십니다. 어, 그래서 이제 특성화교육부나 이제 전공학과 이런 데는 이제 자격증이나 어, 그 다음에 엔씨에스 전문 교과 교육, 그러니까 어, 그 국어, 영어, 수학이 아니고 이제 전공 교과를 우리가 엔씨에스 전문 교과 교육이라고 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미래인재개발부는 그 동일공고의 이제 강력한 프로그램이죠. 그 공무원 공기업 공사, 요 엔씨에스 심화 교육을 하는 그런 프로그램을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어, 그 다음에 이제 인문교양 교, 교육부는 진학교육을 위해서 이번에 신설을 했는데요. 어, 특히 이제 충남대학교하고 공주대학교랑 그 엠오유를 체결을 해서 지금 이제 학생들이 꼭 특성화에 와서 취업을 꼭 해야 된다 이런 건 아니잖아요. 취업 말고 또 진학을 하는 친구들도 있으니까 그 학생들을 조금 더 집중적으로 교육을 시켜보자. 그래서 인문교양교육부가 이제 신설이 됐습니다. 그리고 교육과정부가 또 신설이 됐는데요. 이거는 이제 학점은행제가 내년부터 시행이 되죠. 그리고 현재 클러스터라고 하는 교육과정이 운영이 되고 있는데요. 다른 학교 학생들이 우리 학교에 와서 교육 받을 수도 있고요. 우리 학교 학생들이 다른 학교 가서 교육을 받을 수도 있습니다. 지금 시행 중에 있습니다. 그 인근에 있는 다른 학교들과 서로 교류하면서 시행하고 있고요. 학점은행제 같은 경우는 내년에 시행을 할 예정입니다. 어, 컴퓨터 미디어 보안과를 제외한 네 개의 학과가 시행을 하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네. 자, 등교를 하고 있고요. 학생들이. 예. 그 위치는 굿모닝병원 그리고 시청, 소방서가 걸어서 오 분에 있습니다. 오 분 거리에 있기 때문에 안전에 관한 사항은 예, 걱정 안 하셔도 되고요. 그 다음에 평택에 있는 거의 모든 버스가 다 동일공고 앞에 정차를 합니다. 그래서 한 오십여 대 이상이 경유를 하기 때문에 예, 평택에서 있는 친구들은 어, 이렇게 다 다닐 수가 있습니다. 버스로. 자, 포토존 이렇게 만들어 놨고요. 그 다음에 학교 성과 부분입니다. 어, 경기 주니어 콘텐츠 학교를 그 지금도 운영을 하고 있는데요. 뭐 최우수상, 우수상 이렇게 예, 받고 있습니다. 비즈쿨, 아, 이건 비즈쿨이네요. 청소년 비즈쿨은 동아리를 이렇게 해가지고 물건도 팔고 이렇게 하는 동아리인데요. 최우수상도 뭐 받았습니다. 이천십팔 년도 겁니다, 지금. 예, 사이버 가디언즈라고 하는 화이트 해커, 지금 컴퓨터과에서 지금 운영을 하고 있는데요. 올해도 운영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이천십팔 년도에는 전국 사 위 화이트 해커 요 그 양성 프로그램입니다. 강사가 오셔서, 전문 강사가 오셔서, 어, 이거를 교육을 해주셔요. 동아리 경연대회는 그 방패소년단이 이거는 대한민국 전체에서 한 거거든요. 근데 고등학교 세 개가 우수상을 받았는데, 예, 우수상이 최, 최고 높은 상이에요. 이게 백만 원을 이렇게 줬는데 여기에 그 컴퓨터 미디어 보안과, 어, 방패소년단 아이오티 분야로 해가지고 예, 이걸로 우수상을 받았습니다. 그 다음에 지역 동아리 축구대회도 했는데 작년하고 올해는 이제 코로나 상황 때문에 하지 못했고 이천십팔 년도에 예, 했습니다. 어, 공무원 합격자 수는 전국 삼 위권에 들어있고요. 어, 이천십팔 년도에도 열아홉 명이 합격을 했습니다.
공무원뿐만이 아니고 이제 공기업에도 합격을 하는데요. 어, 철도공사, 도로교통공단, 부사관도 합격을 하고 있습니다. 경찰도 이제 되고 있고요. 경찰은 이제 본인이 공부해서 된 겁니다. 요거 이제 특전부사관이나 이제 경찰 같은 경우는 학교에 따로 교육과정은 없는데 그, 그 본인이 공부해서 이렇게 합격도 하고 있고요. 일반 행정직도 합격을 하더라고요. 예, 그리고 이제 이천십구 년도에는 공무원 공기업 이십오 명을 합격을 시켰습니다. 굉장한 수치죠. 예. 그리고 작년도에도 열여덟 명을 합격을 시켰습니다. 예. 어, 취업 현황인데요. 공무원 공기업 현황 말고도 이렇게 취업을 잘 하고 있습니다. 주로 이제 여기 피엘에스 코리아라고 하는 데는 거의 대기업 수준의 그런 지에스그룹에서 관련, 에, 계열사이고요. 어, 뭐 주로 다 여기 평, 다 평택에 있는 그런 회사들이 되겠습니다. 어, 취업하면 뭐가 좋나요? 이렇게 물어보는 학생들이 많이 있습니다. 중학교 학생들이 많이 이렇게 물어보는데요. 일단은 뭐 돈이 좀 많이 벌리겠고요. 그 다음에 이제 경력도 쌓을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사회 경험도 되고, 또 재직자 특별 전형으로 이렇게 특성화고 마이스터 졸업자만 요건 해당이 되거든요. 이렇게 해서 아, 대학도 진학할 수가 있습니다. 어, 이천이십일 년 최저시급이 팔천칠백이십 원이라고 얘기하고, 이, 그죠? 그리고 주동 사십 시간, 그러니까 오 일, 토요일, 일요일 빼고 일곱 시간 일을 한다고 그러면 최저시급이 이렇게 된답니다. 백팔십이만 원 정도 되는데요. 여기에 현장 실습 수당이 나와요. 삼 개월 동안 육십만 원이 나오고요. 그리고 이후에 근로계약서를 체결을 합니다. 삼 개월이 지나면 현장 실습이 아니고요. 이제 취업이에요. 취업. 그러면 근로자가 돼가지고 사 대 보험을 적용을 받아요. 그리고, 어, 고교 취업연계 장려금 이런 것도 있습니다. 그래서 장학재단에 신청하면 이제 주는데요. 그래서 이제 아까처럼 예, 아까 얘기한 대로 최저시급이 백팔십이만 원에다가 삼 개월 현장실습 수당을 주고요. 교육부에서 이거를 삼 개월 일을 하면 칠백이십육만 원을 벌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돈이 중요한 게 아니고 이제 사회생활 경험도 있고 경력도 쌓아지는 거죠. 어, 그리고 이제 일 년을 더 이제 근무를 하게 되면 요 이후에는 뭐야, 근로계약서를 체결해서 근로자 신분으로 우리가 사대보험을 적용을 받는다고 그랬죠. 그러면 이제 사대보험도 들어가게 되고, 어, 연금도 들어가게 되고, 어, 백팔십이만 원에 만약에 십이 개월에 여기 취업장려금이 있죠. 요거는 이제 요거 끝나고 현장실습 끝나고 하기 때문에 따로 오백만 원을 또 주는 거죠. 그러면은 일 년에 이천육백팔십사만 원을 근무할 수, 그 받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일 년 삼 개월 두 개 더하면은 삼천사백십만 원 이렇게 모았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어떤 학생이 삼 년 만에 육천만 원 모았다가 군대 갈게요 이렇게 했는데 진짜 그렇게 했고요. 군대 갔다 와서 복직도 하고 그렇습니다. 어, 일 년 근무하면은 퇴직금도 생기죠. 어, 한 달 월급이 따로 생겨요. 예, 그런 것도, 어, 감안을 할 수 있겠습니다.
어, 요런 여러 가지 혜택들이 있습니다. 취업을 하게 되면 뭐 내일채움공제, 뭐 근로장려금 아까 말씀드렸던 거, 그 다음에 청년 마이스 통장, 경기도 일하는 청년 통장, 이런 것들은 우리 학교에서 있던 아까 대외협력부라고 있었죠. 그 부서에서 다 안내를 해줍니다, 학생들한테. 그리고 문의를 하면은 다 알려줘요, 선생님이. 어, 그래서 어, 뭐 궁금한 사항이 있, 있거나 그런 취업에 관련된 거는 학교에 와서 그 대외협력부에 학생들이 많이 왔다 갔다 해요. 그 상담 받으려고. 그 취업 상담실이 따로 있습니다, 학교에. 거기 가서 상담도 받고, 거기 또 노트북이 있어서 자기소개서라든지 이런 것들도 미리미리 쓸 수가 있어요. 예, 그렇게 하고 있고요. 전공 아닌 일반 취업도 가능합니다. 대신에 이제 관련 자격증을 갖고 있어야 돼요. 왜냐면 그래야지 현장실습 운영위원회라는 데서 승인을 해줘요. 예를 들어서 요리, 한식조리사 뭐 이런 거 있잖아요. 이런 자격증이 있으면은 식당이나 또는 롯데리아 이런 데도 취업이 돼요. 그리고 뭐 태권도가 삼 단 이상 배웠다 그러면 태권도장에도 취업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요즘 미용 자격증 많이 따잖아요. 그죠? 미용 자격증 따서 이미용 관련 취업도 가능합니다. 현장실습위원회에서 승인만 받으면 다 할 수 있어요. 대신에 관련 자격증이 있어야 된다고 그랬죠. 그래서 병원 행정 관련 코디네이터나 간호조무사 이런 것도 요즘에는 다 학원에서 이렇게 자격증 따더라고요. 그래서 따가지고 병원에 취업이 가능합니다. 어, 진학 현황은 어, 이천이십 년도입니다. 이천이십 년도, 이천이십일 년도가 아니고요. 뭐 서강대, 협성대 이런 데 좋은 대학교 많이 들어갔고요. 기타 특별 전형이 있으면 거기에 활용해서 들어갈 수 있습니다. 자, 우수 동아리는 우리 학교에 있는 동아리인데 알씨와이 우수 동아리가 있습니다. 뭐 여러 가지 상도 많이 받고 학생들도 굉장히 많죠. 또 동아리가 우리 학교 같은 경우는 약 그 무조건 한 선생님이 한 동아리를 하세요. 그래서 육십 개 동아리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하고 싶은 거 동아리 시간에 쓰리디 프린터도 배우고 뭐 코딩도 배우고 일반 교육과정에서 할 수 없는 것들이 그 우리 학교는 좀 이따 설명드리겠지만 사업 같은 게 많아가지고 그런 사업을 통해 가지고 동아리나 또 이런 프로그램들을 통해서 많은 그 다른 사 차 산업혁명 이런 교육도 받고요. 또는 그런 게 아니더라도 인성교육, 또 취미생활, 운동 뭐 이런 것도 다 할 수가 있습니다. 아, 우수 동아리 중에 이제 무빙이라는 동아리는 있는데, 있는데 이 동아리가 영화를 만드는 동아리예요. 그래서 영화를 만드는데 아주 잘 만듭니다. 학생들이 직접 만들어 가지고 어, 선생님과 같이 만드는데 거의 다 학생들 위주로 만드는데 에, 동아리 우수대회, 우수대회에서 각종 상을 많이 받았어요. 그리고 이천이십 년도에 특히 대한민국의 반도체 영화제라는 게 있어요. 이십구 초짜리. 근데 그거에 대상을 받았습니다. 대한민국 대상. 유튜브에 여러분들 어, 반도체 영화제 동일공고 이렇게 치면은 요 영상이 나옵니다. 영화를 볼 수가 있습니다. 지금 영화를 틀어드릴 수는 없고요. 이게 영화인데요. 짧은 거 잠깐 볼까요?
Warning.
네, 일구입니다.
괜찮으세요?
미군의 차일즈 킹. 이 학생은 실제 드라마 학생이고요. 이렇게 해놨습니다. 예, 이렇게 했고요. 자, 그 다음에는 어, 그 다음에 이것도 영화인데요. 이거는 너무 길어갖고 이거는 뺐겠습니다. 각종 상을 엄청 많이 휩쓸었습니다. 이것도 동영상인데 이거는 좀 길기 때문에 넘어가겠습니다. 어, 혁신지원 사업은 각종 사업에 대한 그 영상입니다. 지금 여기 하는 게 지금 설명하고 하려고 하는 영상이기 때문에 요거는 안 보셔도 뒤에 영상 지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우리 학교는 특성화고 혁신지원 사업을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평택에는 지금 청담고등학교하고 어, 우리 동일공업고등학교가 운영을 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원래는 이게 매직 사업이라고 해서 예전에 삼 년 전에 실시, 그 사 년 전에 실시됐죠. 사 년 전부터 실시가 됐는데요. 사 년 전부터 우리 학교는 매년 그때는 최초로 이제 평택에서는 했었는데요. 매직 사업을 통해서 학교가 많이 발전됐고 여러 가지 학생들한테 다양한 교육 서비스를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프로그램 사업을 통하면 뭐 학생들이 뮤지컬도 보러 다니고 그 다음에 그 에이치에스 기반 그 프로그램, 뭐 자격증 취득 프로그램 이런 거 다 무료로 받는 거예요. 그런 사업비를 통해 가지고. 그 다음에 뭐 목공, 양초 이런 공예도 하고요. 그 다음에 취업 프로그램도 이렇게 취업 캠프라든지 이런 것들을 지원을 하는 겁니다. 어, 중요한 것만 몇 가지 말씀을 이제 드리는 겁니다. 중요한 것만. 요거 말고도 지금 한 삼십 개 프로그램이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요. 뭐 이런 걸로 인해서 이, 이 사업을 통해서 이런 예산을 쓰고 있습니다. 네. 예, 요건 사진이고요. 미군의 그 장교 부인들이 오셔가지고 이렇게 영어 교육도 같이 하고요. 요 사업비로 이렇게 운영을 하고 있는 겁니다. 체험 교육도 하고요. 예, 아까 말씀드렸던 디아이와이 교육. 그 다음에 경기 콘텐츠 창의학교는, 어, 아, 아까 전에 그 혁신지원 사업 같은 경우는 한 예산이 이억 정도 되고요. 일 년에. 경기 콘텐츠 학교는 약 육천육백만 원 정도의 예산이 지원됩니다. 그래서 주로 이제 사 차 산업에 관련된 교육 서비스를 제공을 합니다. 그래서, 어, 뭐, 브이알 이용한 영화를 제작을 했고요. 이것도 잘 만들었더라고요. 예, 그래서 최우수상 받았고, 그 다음에 쓰리디 프린터 교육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 학교 같은 경우는 지금 전자과, 그 다음에 컴퓨터과, 지형과, 이렇게 세 개 학과가 모두 다 쓰리디 프린터를 보유하고 있고요. 쓰리디 프린팅 교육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 차 산업에 대비해서 학생들이 그런 것들을 교육을 받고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그리고 정규교육 과정에서 받고요. 또 이런 사업을 통해서도 이렇게 더 심화된 교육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청소년 비즈쿨 같은 경우는 이게 이제 비즈쿨 동아리 이름이에요. 그래서 뭐, 뭐 요리를 쿠키 만들어서 팔고 뭐 그 증명사진 찍어서 팔고 이렇게 해주, 해줍니다. 예, 학생들한테도 해주고 일반인들한테도 이렇게 해줘서 예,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어, 학과 체험 프로그램을 지금 운영을 하고 있죠. 작년하고 올해 운영을 하고 있는데, 올해 같은 경우는 약 백 명의 학생들이 이상의 학생들이 왔어요. 그래서 여러 가지 뭐 지원과의 사진에는 이제 지원과 시뮬레이션이고요. 이런 것들을 배우고 쓰리디 프린터도 배우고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상당히 만족을 많이 하더라고요. 예. 학과 기능경진대회입니다. 우리 학교는 기능부가 없습니다. 예, 기능부가 없는 이유는 그 특성화고에 왜 기능부가 없냐 그렇게 물어보시는데, 기능부에 있는 교육에 있는 그 에너지 자원을 학생들이 전체 다 그 자격증을 취득하고 엔씨에스 심화 교육을 받고 공무원 공기업 공부를 하고 그래서 더 나은 데로 취업을 하고 이렇게 하기 위해서 에너지를 집중하기 위해서 기능부에 있는 에너지를 좀 분산을 시키려고 교장 선생님께서 과감하게 기능부를 없애셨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자격증 취득에 일단 전체적으로 자격증을 다 취득을 할 수 있도록 그렇게 시스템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전자과 같은 경우는 전자기기 제작, 컴퓨터과는 이제 뭐 이렇게 스위치, 무선 랜 이런 네트워크, 그다음에 지원과는 수준 측량 이런 것들을, 공조과는 기계 조립 다듬질, 자동차과는 자동차 엔진 분해 이런 것들을 기능 경진 대회로 해요. 학교 자체적인 기능 경진 대회. 그러니까 기능부라고 하는 것은 경기도 기능대회 있고 뭐 전국대회가 있잖아요. 그런 기능대회를 하지 않고 학교에서 하는 기능대회를 하는데, 중요한 거는 왜 중요하냐면 이게 그 과에서 가장 어, 양성하고 싶은 그 학생들의 능력을 여기에 집중을 한다는 겁니다. 이거를 기능대회로 한다는 거는. 그래서 요거를 보시면 그 학과에 아, 어떤 거를 중심으로 해서 학생들을 가리키는구나 라고 하는 거를 우리가 알 수가 있어요. 자, 이외에도 가리키는 게 많은데 집중하고자 하는 자격증 위주로 이렇게 한다는 겁니다. 먼저 전자과부터 보겠습니다. 어, 전자과는 전자기기 기능사, 그 다음에 전기기능사, 그 다음에 쓰리디 프린터 운용기능사. 올해부터 이제 내년부터 실시를 하려고 합니다. 올해도 같이 공부를 했는데 좀 어려워서. 그다음에 정보처리 기능사 이미 하고 있고요. 전자계산기, 전자캐드 기능사, 전자캐드 기능사도 이미 하고 있고요. 아이티큐, 워드 프로세서 이런 것들도 이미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로봇 설계 제어, 그 다음에 산업설비, 시스템 제어, 메카트로닉스 이런 것들을 하고 있습니다. 내년에는 코딩 교육도 좀 강화를 해가지고 할 예정입니다. 학생들이 사 차 산업에 대비하기 위해서 쓰리디 프린터, 코딩, 뭐 컴퓨터 설계 이런 쪽으로 조금 교육과정을 변화시키려고 지금 노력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컴퓨터 미디어 보안과는 이제 아이티 전문가고요. 정보기기 운용 기능사, 정보처리 기능사, 통신선로 기능사를 따고요. 그 다음에 그 중요한 게 여기 사무자동화 산업기사를 따는데요. 산업기사를 딴다고 그러니까 어떻게 고등학교에서 산업기사를 따느냐. 산업기사를 따려면 전문대학교 학사 자격을 갖고 있어야지 따는데, 맞습니다. 전문대학의 전문학사 자격증을 갖, 전문학사를 갖고 있어야 산업기사 자격증 지원할 수가 있어요. 그런데 우리 학교는 컴퓨터과는 그 과정평가형이라고 그래서요. 오백 시간을 여기에 아이들이 공부를 합니다. 그래서 그 자격을 취득을 해요. 그래서 엔씨에스라고 아까 말씀드렸던 거기에서 승인을 해줘가지고 우리 학교 유일하게 어 지금 그 사무자동화 산업기사를 획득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각종 국제 자격증도 따고 있고요. 아까 말씀드린 과정평가형 자격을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어, 올해 같은 경우도 벌써 열네 명, 매년 열네 명씩 합격을 하고 있습니다. 예, 평택관내는 유일하게 산업기사 자격증을 취득을 하고 있습니다. 지형공간 디자인과는 예, 건축 토목하는 겁니다. 그래서 건축 토목을 하는데 건축 토목만 뭐 계속 하는 게 아니고 뭐 이렇게 그 지게차 시뮬레이션인가요? 그런 것도 있고, 그래서 어 그리고 드론, 드론 측량도 요즘에 하고 있고, 그래서 사 차 산업하고도 많이 지금 연동이 되어 있어요, 학과가. 그리고 공무원 공기업도 어 자리가 티오가 많기 때문에 또 학, 그 선생님들이 지도를 또 잘해주시고, 그래가지고 어 아주 유망한 그런 학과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공조과, 자동차 공조 시스템 제어과인데요. 기계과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 자동화 설비, 공조 기능인 양성이고요. 주로 용접을 하거나 배관 이런 것들을 배우고 있습니다. 용접도 여러 가지라고 해요. 뭐 특수용접, 가스용접 이런 것들이 있는데요. 어, 이런 그 공조에 관련된 자격증을 따가지고 예, 공무원도 가고 기계직의 공무원도 가고, 그다음에 뭐 정밀기계 분야에 취업도 하고 있습니다. 자동차과는 이제 그 자동차 말 그대로 자동차 정비, 그다음에 뭐 요즘에는 보수 도장이라든지 이런 것도 하지만 요즘에는 그 자동차 검사를 한다든지 보험 설계 이쪽도 어, 가르쳐주고 계세요. 그리고 특히 지금 이제 수입 정비 업체 아우스 아우드 Ausbildung 프로그램이라고 그래서 이게 아마 이건 이름을 딴 것 같은데 아우디, 벤츠, 비엠더블유 주로 이제 다 독일차인데요. 요런데 그 정비 지금 차들이 많기 때문에 우리나라에 외제차가 엄청 많잖아요, 독일차가. 그래서 거기에 수입 정비 업체가 지금 많이 사람들이 수요가 필요합니다, 기술자들이. 그래서 이 친구들이 여기에서 그 프로그램을 배우고 이쪽으로 취업을 많이 가요. 그리고 자동차 쪽은 또 전기차 쪽이 많이 좀 요즘에 유명하잖아요. 그래서 어 자동차과에서는 그 전기차 관련된 강사, 예, 그 산학겸임 강사라고 그러나요? 그 선생님을 이렇게 예, 모셔와 가지고 이렇게 실제로 수업을 합니다. 이렇게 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예. 어, 큐 앤 에이인데요. 그 주로 어떤 거를 질문을 하냐면, 아, 아, 지금, 아, 온라인 수업에 관련된 거 말씀드릴게요. 온라인 수업은 자체 플랫폼이 있습니다. 그리고 유튜브 채널도 선생님들이 다수 확보를 하고 있고요. 그래서 선생님 유튜브 채널에 학생들이 많이 들어와서 이렇게 수업을 듣는데요. 예, 좋아요와 구독을 통해서 또, 예, 사제간의 정도 쌓을 수 있고요. 예, 이렇게 온라인 수업은 지금 이렇게 자체 플랫폼으로 잘 진행이 되고 있고요. 어, 큐 앤 에이인데요. 어, 수능을 볼 수 있나요? 수능 당연히 볼 수 있죠. 진로 선택은 학생들의 선택입니다. 예, 대학을 가든 취업을 하든 그거는 학생들의 선택입니다. 공무원반 운영은 어떻게 되나요? 예, 공무원반은 일 학년부터 체계적으로 운영이 되는데요. 일 학년을 우리가 스펙업반, 그 다음에, 아니, 일 학년을 에듀업반, 이 학년을 스펙업반, 삼 학년을 파이널반 이렇게 부르는데요. 요 반에 이제 들어가려면은 모의고사를 봐야 돼요. 성적이 이제 괜찮으면 이제 들어가게 되는데, 에, 뭐 중간에 그 왔다 갔다 하긴 하더라고요. 들어갔다 나왔다 또 중간에 들어가는 학생들도 있고, 공부하다가 이렇게 들어가, 열심히 공부해서 또 들어가는 학생들도 있고, 예, 그렇게 해서 운영을 하고 있고요. 어, 공무원이 되려면 뭘 좀 공부를 해야 되나요? 이거는 이제 우리 학교가 주로 기능직 공무원에 많이 이제 들어가게 됩니다. 삼 번. 기능직 공무원은 그 세 가지를 봅니다. 국영수는 안 봐요. 물리만 봅니다. 물리. 인문과, 물리, 그 다음에 전공 과목 두 개. 예를 들면 이제 전기, 전기직을 이제 지원하고 싶다 그러면 물리랑 전기 일반, 전기 기기 이렇게 세 가지를 공부를 하면 되겠습니다. 어, 그리고 무조건 취업을 해야 하나요? 아까 말씀드렸죠. 진로 선택의 자유는 학생들의 자유 선택의 몫입니다. 자격증은 어떻게 따요? 자격증은 당연히 공부해서 따야죠. 자격증은 어, 학교의 교육과정에 있는 걸로 딸 수도 있습니다. 예를 들면은 그 전자회로를 배우면 전자기기 기능사를 딸 수 있어요. 그리고 따로 방과후에서 그 캐드 반을 만들어요. 과에서. 그러면은 그 캐드 반에 들어가서 자격증을 취득을 하면 됩니다. 아이티큐 같은 경우도 어, 아이티큐 반에 들어가서 공부해서 자격증을 취득하면 됩니다. 우리 학교는 의무검정이라고 하는 그 제도가 있는데요. 그 특성화고에서 어, 따는데 거의 구십오 퍼센트 이상 다 땁니다. 자격증. 그때만. 그때 한 번 기회가 있는데 그 삼 학년 때 그, 그 필기를 면제를 해줍니다. 이때 다 자격증을 딸 수가 있습니다. 취업은 어떻게 하나요? 예, 취업은 어, 본인이 취업을 알아오는 학생들도 가끔은 있어요. 그런데 그렇지 않고요. 대부분은 학과에 취업을 의뢰를 합니다. 회사에서. 그래서 아까 말씀드렸던 대외협력부에 각 과별로 담당 선생님이 다 계세요. 취업 담당 선생님이. 그 선생님이 가서 직접 학생들하고 가서 면접도 보고, 또 우리 학교는 학생들만 보내지 않고요. 항상 선생님이 같이, 같이 갑니다. 면접 볼 때 같이 가고, 그 다음에 그 첫날, 취업하는 첫날 항상 같이 데려다 줘요. 예. 아무리 멀어도 데려다 줍니다. 거제도까지 데려다 준 적도 있어요. 예. 그래서 학생들의 취업은 학교에서 이렇게 가고 싶다, 취업을 하고 싶다 그러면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구인의 자리가 더 많습니다. 예, 희망자보다. 그래서 취업을 하고 싶은 학생은 누구나 다 취업할 수 있게 되겠습니다. 기타 자유로운 질문은요, 예, 그, 그 동일공고 그 전화번호 육오삼 육삼삼오 번으로 앞에 있는 동영상에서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요. 이렇게 예, 거기로 전화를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우리 학부모님, 그 중학교 학생들 어떻게 궁금증이 좀 해소가 됐는지 모르겠습니다. 이렇게 좀 앞에 동영상은 이제 올해 입시에 관련된 요약본을 제가 말씀을 드렸고요. 전체본은 우리 학교 홈페이지에 입시 탭이 있습니다. 거기서 다운받으셔서 보시면 되겠습니다. 예, 그리고 진로 설명은 이렇게 따로 또 말씀을 드렸습니다. 어, 동일공고에 관심 가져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예, 늘 가정에 행복과 건강이 깃들길 바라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